아이고, 우리 희찬이가 또 너무 잘해줬어요. 어제 새벽에 순식간에 두 골을 자다가 잠깐 중간에 깨서 봤는데 그 깬 사이에 두 골 다 넣어줘서 희찬이 너무 고마워. 자, 우리 황희찬 선수의 어제의 활약상 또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댓글을 달았는데 네, 그 중에서도 그냥 베스트 10 우리 황희찬 칭찬해주는 것만 영어 공부도 조금 해가면서 저와 함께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 분이 한번 볼까요? 네. 황 has been unreal this season. 자, 여기까지만 먼저 해볼게요. 자, 황은 뭐야? 황희찬이죠. 네. 황희찬은 has been 현재 완료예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unreal. Unreal. Real은 뭐 현실적인이라는 뜻인데 앞에 un이라는 반대 접두어가 붙었죠. 그래서 비현실적인 얘기. 이게 unreal이에요. 황은 비현실적이었어. This season. 이번 시즌에는. 그 다음 I always thought he would turn out brilliant, just needed time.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자, 나는 항상 생각했었대요. 그가, 황희찬이겠죠. Would turn out 될 거라고. 어떻게 돼? Brilliant. 아주 훌륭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왔었대요. Just needed time. 단지 시간이 조금 필요했을 뿐이야. 자기가 선견지명이 있다고 자랑하는 것 같아요. And 그리고 he is now one of the best goal scorers in the Prem 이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그는, 황희찬은 is now 지금 one of the best goal scorers 최고의 골잡이 중에 한 명이다. One of 다음에 나오는 명사는 복수명사. 요것도 시험 영어. In the Prem. Prem은 프리미어리그겠죠. 네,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의 골잡이 중에 한 명이다. 지금은. 맞죠? 네, 지금 몇 등이지? 6등인가? 네, 하고 있죠. 손흥민 4등이고 3등인가? 이거 이러다가 둘이 1, 2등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네, 경산하는 거죠. 자, 다음 두 번째 베스트 댓글 566명이 좋아요를 눌러준 거. The Korean bull is a demon this season. 보면은요. The Korean, 그 한국의 황소, bull, 황소죠, 황소. 예. 한국의 황소는 is a demon. Demon이 뭐냐면 악마죠. 악마, 마귀. 예, demon, demon. 뭐죠? 아, 그만큼 잘한다는 얘기지. 와, 얘 진짜 완전 악마네. This season. 이번 시즌에는. 그리고 two shots. 두 번 슛을 때렸는데 two goals. 두 개 골을 만들었어. 그 다음에 what a player. 자, 감탄문의 기본 공식이죠. What a 명. 야, 진짜 대박 명사다. 그러니까 와, 얘 진짜 대박 선수다. 대단한 선수다. 라는 얘기. 그 다음 세 번째.
황 rarely sprints to break the line like a striker. 여기까지. 자, 황희찬은 rarely. Rarely는 뭐냐면 거의 뭐뭐하지 않다예요. 그러니까 rarely 다음에 나오는 동사, 이게 스프린트죠. 이 스프린트를 거의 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90% 부정으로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황은 스프린트를 거의 하지 않는데요. 스프린트 뭔지 아시죠? 막 달려 뛰쳐나가는 거 막 미친 듯이. To break the line. Break the line. 선을 깨부시는 스프린트를 거의 하지 않는다. 선을 깨부셔? 자, 이게 뭔가요? 상대팀 수비 라인이죠. Like a striker. 뭐야? 다른 스트라이커들처럼. 오케이? 스트라이커처럼. 스트라이커가 그런 거 하잖아. 그 다음, but, 하지만 his ability, 그의 능력이에요. 어떤 능력이냐면 to calmly finish. 아주 calmly가 뭐야? 자동차 이름 아니죠. calmly. 고요하게 finish 하는 그런 그의 능력은 is at another level. 또 다른 레벨에 있다라는 얘기죠. 아주 조용히 마무리 짓는 그의 능력. 오케이. 네, calmly, 조용하게, 고요하게, 막 투닥투닥 안 하고. 진짜 어제 두 골이다 그랬어요. Is at another level. 또 다른 레벨에 있다라는 뜻. 자, 여러분 비동사 다음에 이렇게 전치사 구 나오죠. 네, 바로 뒤에. 그럼 얘는 부사 역할 하는 거예요. 장소 부사 역할. 또 다른 레벨이라는 장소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때 이 비동사는 있다, 존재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또 다른 레벨에 있다라는 얘기는 뭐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는 일반 평균 선수들보다 더 높다라는 얘기겠죠. 기분 좋네. 자, first time I've seen Wolves score four in many seasons in Premier League. Premier League 여기까지. 자, first time 첫 번째래요. First time 첫 번째 시간이 아니고 첫 번째. 여기 원래 it was가 있으면 좋은데 뭐 어차피 생략해도 상관없어요. 뭐가 첫 번째였냐면은 I've seen, 내가 본 게 첫 번째래. 뭘 봐? 울브스가 4점을 스코어한 거 어디에서? In many seasons, 많은 시즌에서. 어디에서? 프리미어리그에서 4점 이상을 점수를 낸 거를 내가 본 게 이번이 처음이야 라는 얘기. 이 울브스가 득점을 잘 못하나 봐요. 이제 감동 받은 거지. 울브스 팬들 난리 난 거야. 그래서 그 옆에 황 is on fire. 자, 이렇게 썼죠. 이것도 똑같아. 자, 보세요. 비동사 뒤에 이렇게 전치사 구 나와 있죠. 장소 전치사고. 그러면 황은 어디에 있냐면 지금 불 위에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뭔 말이냐면 야, 황 지금 불타오르네 라는 얘기예요. 자, 뭐 is on fire. 자, 이 표현 많이 쓰여요. 알아두시면 좋아요.
자, 다음 이것도 좀 멋진 말이라. The only thing preventing Hwang from getting a hat trick was the injury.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해석해 보면 the only thing, 유일한 것이에요. 이 only가 뭐 단지 이런 식으로 부사로만 알고 있는데 얘 형용사도 돼요. 그래서 그 뒤에 명사 나올 수 있어요. 그때는 유일한이라고 해석해 주세요. 유일한 박사님 생각나네. 여러분, 유한양행 최고의 회사예요. The only thing, 유일한 것. 어떤 유일한 거냐면 자, 이 바로 뒤에 뭐가 보이냐면 요 ing 스펠링으로 끝난 단어가 나와요. 이거는 문법 용어로 현재 분사라고 하는데 요 ing를 가지고 있는 요 단어 자체가 앞에, 아이고, 단어 자체가 요 앞에 있는 thing을 꾸며주는 거예요. 뭐뭐 하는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현재 분사는. 그래서 the only thing, 유일한 것, 뭐 하는? preventing, 막는 유일한 것. 뭘 막어? 황희찬을 막는 유일한 것. 뭐로부터? From getting a hat trick. 해트트릭을 할 수도 있었잖아, 어제. 근데 그 해트트릭을 하는 거로부터 황을 막는 유일한 것. 오케이? 그러니까 황이 해트트릭을 못하게 하는 유일한 것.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메인 동사가 여기서 was는 뭐였다? The injury. Injury였다. Injury 뭔지 아시죠? 네. 부상이라는 뜻. 부상이었다. 그치? 야, 순식간에 골 넣고 어떻게, 아우, 거기서 다쳐가지고 또 허리 다쳐가지고, 아, 그거만 안 했으면 한 다섯 골은 넣었을 텐데. 분위기가 그렇단 얘기예요. 다음, The Korean guy is a beast this season. 여기까지 해석을 해보면 그 한국에는 is a beast. Beast가 뭐야? Beast가 뭐야? 야수죠, 야수. 얘 야수다. This season, 이번 시즌에. 라는 얘기. 짐승, beast. 아무튼 뭐 Beauty and the Beast 있잖아. 미녀와 야수 할 때. 그 야수. Next. 자, 이것도 좀 괜찮았는데. 자, as a Singaporean EPL fans. 자, 여러분, as 다음에 어떤 주어 동사 형태가 아닌 그냥 이런 명사 구가 나왔잖아요. 그죠? 네, 이럴 때 as는 무조건 뭐뭐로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또 Singaporean, 이거 뭘까요, 이거? 싱가포르. 이거 뒤에 AN만 빼세요. 그럼 싱가포르. 싱가포르 어디야? 싱가폴. 싱가폴이 영어로 싱가포르예요. 아무튼 그래서 Singaporean은 싱가폴의라는 형용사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다. 자, 싱가폴의 EPL 팬으로서 해석됐죠? 네. Korea is lucky. 한국은 lucky하다. 운이 좋다. 자, 다음에 지금 이거 감정 형용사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왔죠. 이거 무조건 이유예요. 이유나 원인. 자, 한국은 lucky해. 운이 좋아. 왜? 이유라 그랬죠. To have 황. 황이라는 선수를 가지게 되어서. 이게 이유인 거야. 그래서 한국이 lucky한 거야.
They have the best squad in Asia. Also with Son and more. 여기까지. 자, they. 뭐 한국을 지칭하는 것 같은데 they로 받았네. 자, 그들은 가지고 있대요. 뭘 가지고 있냐면 the best squad. 최고의 squad. Squad는 뭐 운동선수들, 뭐 선수단 뭐 이런 뜻이고 뭐 군대에서 쓰는 단어죠. Squad. 분대죠. 분대. 1분대, 2분대 할 때. 아무튼 이거는 스포츠니까. 야, 한국은 진짜 최고의 squad를 가졌어. In Asia, 아시아에서. Also 또한 with Son, 손도 있고 그리고 more 또 더 있어. 잘하는 애들 더 있다는 얘기죠. 이강인 뭐 이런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아니라 여러 <laughs> 선수가 있겠죠. I wish 나는 소망한대요. Them 그들이 한국 팀이 the best 최고가 되기를 어디에서? In the Asian Cup 아시안컵에서 최고가 되기를 희망한다. 별로 아시안컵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데 워낙 지금 토트넘 경기가 너무 재밌어서. 근데 아시아 사람들은 아시안컵에 관심이 많나 보네. 자, 전 요것도 좋았어요. 보시죠. If 만약에 황이 was, 자, 여기 또 be동사 나오고 뒤에 장소 부사구 나왔죠. 이렇게 요렇게 이거 이렇게 내려가냐. 자, 해석해보면 만약에 황희찬이 was 있었다면 어디에? In Man City, 맨시티나 or 혹은 Liverpool, 리버풀에 있었다면 그러면 he would be getting at least 20 goals. 그 다음에 그 아래 every season까지 해석을 해보면 그는, 자, 그는 황희찬이죠. Would be getting 뭐야, 넣었을 거다. At least, 이 at least는 지금 뭐 떨어뜨려줬어야 되는데 붙였었어요. 뭐 이런 실수 괜찮죠. At least는 적어도라는 뜻이에요. 중학교 시험 문제 엄청 나오는 거. 그는 적어도 20골 이상은 넣었을 것이다. 오케이? Every season, 매 시즌마다. 그런가? 맨시티나 리버풀 들어가면 뭐 하긴 울버햄튼은 지금 10골 넣었으니까 <laughs> 거기 가면 20골 넣을 수도 있겠죠. What a player he is. 야, 정말 대단한 선수다 걔는, 이런 거죠. 원래 감탄문의 딱 official한 공식이 이거예요. What a player. What a 명 주동. 오케이? 야, 걔 정말 대단하다. 뭐 이런 얘기. 괜히 기분 좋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걸 한번 하죠. As an English Wolves fan. 자, 이것도 아까 전에 배웠던 거랑 똑같은 거네. 자, 지금 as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 형태가 아니라 그냥 하나의 명사 구가 나왔죠? 그럼 그때 as는 뭐라고? 뭐뭐로서. 자, 해석을 해보면, 한 명의 영국 울브스 팬으로서. 오케이. 네, 여기까지. I'd like to thank you, South Korea, for producing such a wonderful player, 황. 이렇게 써 있어요. 해석해보면 나는 do like to. Do like to는 뭐냐면 원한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묶어서 한 단어라고 생각하세요. 나는 뭐 하기를 원해? Thank you. 감사하기를 원한대요. 너네 대한민국한테.
뭐 때문에? For 뒤에 이유죠. For producing. 만들어준 것 때문에. 뭘 만들어줘? Such a wonderful player. 그렇게 such a 형명. 그 명사를 어마어마하게 칭찬해주면서 강조해주는 거예요. Such a 형명. 그렇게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렇게 wonderful한 선수를 생산해줘서 만들어줘서 대한민국에 너무 고마워. 영국의 울브스 팬으로서. 그 선수가 누구야? 황이에요, 황. 오케이. 자, 여러분 영어에서는 동격일 경우 wonderful player가 황이잖아. 그때 그 사이에 이렇게 컴마를 찍어주세요. 명사 명사. 아, 얘네 동격이구나 알 수 있죠. 동격이 뭔지 알죠? 네, 똑같은 거. We love him. 우리는 그를 사랑해. 우리도 그를 사랑해요. 요렇게. 댓글이 뭐 이건 85개가 달렸어. 2100명이 좋아요를 눌렀어요, 이 댓글에. 이야. 아무튼 이 댓글 보면서 영어 공부하는 게 나름 되게 재밌어요. 보시다 보면은 지금 이 댓글은 여기 보시면 Taiwanese라고 써있죠. 이 사람은 타이완 사람이야. 그러니까 얘네들 얼마나 답답하겠어. 타이완 애들 하는 축구만 보다가 막 우리나라 애들이 막 너무 잘하니까 볼맛이 나지. 부럽기도 하고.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럼 이렇게 댓글로 천천히 공부 하나하나 한 단어 한 단어씩 알아가면은 여러분들도 문장 전체 해석이 가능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게 하다 보면서 웃긴 게 이게 뭐 아이디만 봐서는 이게 어느 나라 사람인지 모르니까 영어로 다 써 있어서 야, 이거 영어 공부에 도움도 되고 참 축구도 재밌게 보고 해서 좋겠다. 이렇게 고마운 댓글을 써주시다니 참 외국 사람들 감사합니다라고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다 한국 사람이야. 그러진 않겠지만요. 네. 자, 아무튼 저는 또 다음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손흥민 경기가 2시간 뒤에 시작을 하는데 아, 이걸 봐야 되나 자야 되나. 아니, 영국은 왜 자꾸 새벽에 축구를 하는 거야.